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함부로 맹세하지 말아요.
사뭉치, 너 수업 시간에 계속 졸더라?
어제 늦게까지 게임하느라 피곤했나 봐.
이런 모습을 너희 엄마가 보셔야 하는데 사진 찍어서 보낼까?
그렇게 하기만 해봐. 그 순간 너랑 나는 바로 절교다.
Hi, friend. 이번 주에 있을 단원 평가는 잘 준비하고 있어?
단원 평가?
단원 평가?
너희 정말 exam, 아이 시험 볼 준비를 전혀 안 하는구나. Teacher는 물론 mommy에게 엄청 혼나겠다. 아, 참.
아, 성적 안 좋으면 엄마가 게임을 못하게 할 텐데. 아, 큰일이다. 아이, 안 하던 공부를 하려니 집중이 잘 안 되네. 어쩌면 좋지? 주님, 도와주세요. 제발요. 만약 이번 단원 평가만 잘 보게 해주시면 매일 큐티하며 말씀 암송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꼭이요, 꼭이요.
Wow! 이런 amazing한 일이 있나?
맞아, 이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수상해.
나는 너희보다 성적 잘 나오면 안 되냐?
갑자기 실력이 너무 좋아지니까 그렇지.
정말 미스터리한 일이야. 너 혹시 컨닝했냐?
아니야! 나 이번에 기도하면서 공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Oh my God. 잘 나온 성적보다 네가 pray하고 study했다는 게 더 amazing한데? 어?
맞아, 맞아.
너희는 몰라도 하나님은 내가 열심히 했다는 것을 아신다.
사뭉치, 저 녀석 봐라. 매일 QT 한다고 하더니?
야야야, 거기서 공격이 들어오면 안 되지. 할 수 없지. 아끼는 아이템을 써야겠다.
분명 이번 시험만 잘 보면 암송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하나님께 약속해놓고 저렇게 게임만 한단 말이지.
이번 주말에 민석이네 모여서 게임하기로 했어. 너도 올 수 있지?
아, 당연히 갈 수 있지.
<laughs> 잘됐다. 아, 그리고 이번 모임에 올 때 선물 사오는 거 잊지 말고.
응? 선물?
그날이 민석이 생일이거든. 게임하고 같이 생일 파티하려고.
아, 그렇구나.
Oh, my friend, 뭉치. What's up? 무슨 걱정 있어?
나랑 게임하는 멤버들 알지?
응, 잘 알지?
며칠 뒤에 그 멤버 중 한 명이 생일이래. 그런데 용돈이 바닥나서 생일 선물 살 돈이 없어.
Oh my. 아, 그러게. 응? 나처럼, 응? 나처럼 좀 계획 있게 머니를 썼어야지.
으이, 또 잘난 척. 아유, 철수야, 아, 저기 혹시 <laughs> 남는 선물 하나 없냐? 어?
남는 선물, 너 줄 건 없어.
치사하게. 그래. 내가 알아서 해결한다. 해결해. 넌 친구도 아니야.
아유, 참. 아유, 앵그리 사뭉치. 괜히 나한테 짜증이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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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음 달 용돈 좀 미리 주세요.
아유, 너 지난달에도 미리 달라고 하고 다시 또 달라고 했잖아.
네.
이번엔 절대 안 돼.
이번엔 안 그럴게요. 진짜 딱딱딱딱딱딱딱 한 번이요. 네.
안 돼.
정말 너무하세요. 예. 하나님, 민석이 생일 선물을 사주고 싶어요. 이번에 용돈이 더 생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제 기도를 들어주시면 주일마다 제일 먼저 교회 가서 예배실 청소하는 착한 어린이가 될게요. 약속해요, 하나님.
Hi, 뭉치. 어? 아, 웬 present야?
아, 이거 민석이 생일 선물.
어? 아, 용돈 없다면서 어떻게 present 샀어?
이건 정말 기적이었어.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머나, 얘가 뭉치구나. 아기 때 봤는데 벌써 이렇게 컸어.
<laughs> 뭉치야, 인사드리렴. 엄마 어릴 때 친구야. 멀리 외국에서 살다가 오랜만에 한국에 오셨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만났는데 용돈 좀 줘야겠다. 잠깐만.
그래서 내가 용돈을 왕창 받았다는 거 아니겠어? 부하하하! 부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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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럽지.
네버 에버 안 부럽거든.
그럼 난 이만 바빠서 먼저 갈게. 룰루룰루룰루룰루루루루루.
어디 보자. 약속은 잘 지키고 있나?
사뭉치, 사뭉치, 이제 일어나. 어? 아이, 주일에 일찍 깨워달라며.
곧 일어나요.
아유 참, 아유 오늘부터 일찍 가서 예배실 청소할 거라고 그랬잖아.
아, 몰라요, 몰라. 아, 졸려요.
아유 일어나.
10분만 더, 2분만 잘게요.
아휴, 약속을 지키기는커녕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내가 나서야겠어. 예조 버스 출발! 사뭉치 기상!
아, 엄마, 10분만 더 잘게요.
엄마 아니거든? 좋은 말로 할 때 일어나라.
딱 5분만 잘게요.
안 되겠다.
으아! 아, 잠깐만! 누구세요?
나? 예조 버스 차장! 그러게 좋은 말로 했을 때 일어났으면 좋았잖아. 얼른 버스에 타. 이제 곧 출발한다.
아, 뭐지? 어딜 가는 거야? 우와, 우주다! 우주는 정말 신비롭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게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지.
그런데 지금 어딜 가는 거예요?
가보면 알겠지. 예조 버스 속력을 더 높여보자. 출발!
아우, 머리야. 아, 어지러워서 혼났네.
쉿, 쉿. 저기 사람들 소리가 들린다. 가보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작정하고 맹세를 했다면 제사장의 계산법에 따라 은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얼만큼 내야 합니까?
20세 이상 60세 미만의 남자의 경우 은 50세겔을, 여자의 경우 30세겔을 드려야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못 보던 분들이 찾아왔군요. 반갑습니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말해보렴.
방금 말씀하시는 걸 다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해가 되지 않아서요. 왜 은을 내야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자신을 드리겠다고 맹세한 사람들이 있단다. 그런데 성막의 일은 레위 사람들만 할 수 있기 때문에 대신 하나님이 정하신 은을 드림으로 맹세를 이루는 거란다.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께 맹세한 것을 꼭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죠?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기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맹세해야 한다는 것이죠.
맹세하고 약속한 건 무조건 다 지켜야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가 약속한 것들을 다 듣고 계시기 때문이지.
아유, 저는 하나님 앞에서 약속 지킨다고 말만 하고 거짓말쟁이처럼 살았는데 어쩌면 좋죠?
아직 너에겐 맹세한 것들을 지킬 시간이 남았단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제 출발해야 해. 시간이 다 됐어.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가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번에 용돈을 주시면 주일마다 제일 먼저 가서 예배실 청소하는 착한 어린이가 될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만약 이번 단원평가만 잘 보게 해주시면 매일 큐티하며 말씀 암송하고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함부로 하나님께 약속하고 맹세해놓고 하나도 지키지 못했어요. 죄송해요. 앞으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에 맹세하고 지키고 싶어요.
그렇게 약속을 지키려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바라보실 거야. 오늘도 임무 완수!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